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. 자, 금일자 유월 이십이일 메이저 프로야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분석에 앞서 베팅마스터 채널의 특징은 주중에는 역시 프로토, 그리고 주말에는 승무패, 그리고 그 확률 높은 로또 분석. 예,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현재 그 보시는 것처럼 구백육십팔 회차에 제가 그 이 번서부터 이, 오, 칠, 십이, 십사, 그리고 삼십구, 사십일까지 열 개의 번호를 추천해서 이 번호에서 이 번, 오 번, 십이 번, 십사 번, 삼십구 번 다섯 수가 출연했습니다. 이와 같이 그 적은 숫자 가지고서 이 정도의 그 적중률을 나타낼 수 있는 사이트는 현재 베팅마스터가 유일한, 유일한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베팅마스터 채널의 구독은 대박으로 가는 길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프로토 당첨 내역은 이것은 구독자님들과 함께 멤버십 카페 그리고 커뮤니티 링크로 같이 공유해서 실전 베팅으로 좋은 성적을 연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내일 그 우선 어, 내일자 새벽의 경기 중에서 그 백십육 번 경기가 있습니다. 볼티모어 대 휴스턴. 휴스턴은 최근에 그 굉장히 타력이 살아있고, 볼티모어는 역시 그 최근에 그 타력이 이 짜임새가 약간 침체되면서 고전하고 있고, 역시 금일자 선발 호르헤 로페스는 현재 그 이 승 팔 패, 그리고 에리어가 오 점 팔팔. 이 선수의 문제는 잘 던지다가도 매경기 홈런으로 무너지는 선수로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원정 잭 그라인키는 역시 그 다저스 시절서부터 상당히 그 좋은 투수로서 현재도 역시 칠 승 이 패, 그리고 에리어 홈보다 원정에서 더 성적이 좋습니다. 원정 방어율이 이 점 이공대. 홈 선발 호레는 유월 들어서 역시 그 피안타가 늘어나면서 직전 두 경기 그 템파베이와 클리블 상대로 어, 사 이닝 칠 안타 오 자책으로 무너진 바 있으며, 금일자 상승세의 휴스턴의 타력을 상대로 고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맞서는 원정 그라인키는 직전 그 텍사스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삼 자책으로 승리한 바 있으며, 역시 그 정확한 제구력과 변화구, 커브, 그리고 승부처에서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 것, 구사하면서 그 홈팀의 타선을 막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. 이 경기는 휴스턴의 일반승 그리고 핸디승이 가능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. 일반승과 핸디승까지 추천을 드리고, 그 다음 경기는 역시 그 백오십팔 번 경기에서 시애틀 그리고 원정은 콜로라도 로키스의 경기입니다. 홈에서 시애틀이 일 점 사팔, 원정이 이 점 일칠의 배당을 받고 있는 바, 문제는 최근에 그 시애틀이 타력의 상승세가 매섭습니다. 그리고 금일자 선발 크리스 플렉센 역시 육 승 삼 패. 그리고 이 선수, 이 선수의 특징이 홈에서 상당히 그 강세를 이어갈 수 있는 홈 친화적인 투수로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맞서는 원정 그 콜로라도는 에, 직전 경기 홈에서 그 밀워키 상대로 사 연전을 하면서 어, 마지막 두 경기를 모두 내주면서 현재 그, 그 타력이 하락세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카일 프리랜드 역시도 최근에 그 좋은 투구 내용을 보이지 못하고 있으므로 이 경기 역시도 시애틀의 승, 시애틀의 승과 그 핸디승까지 가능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그 분석을 마치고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, 어, 베팅마스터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주말 승무패 그리고 확률 높은 로또 그리고 주력 승부 조합을 그 회차별 이 회 이상 커뮤니티 링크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